네이피어에서 12월 31일 카운트다운 했습니다. 근데 웃기네. 해필 슈퍼 이름도 카운트다운이네. 라임 쩌네요. 마지막 12월 31일 카운트다운 했는데 슈퍼 이름도 카운트다운이네. 아마 우러스랑 같은 계열인 것 같아요. 무늬를 같이 쓰더라고. 호주 우러스랑. 아, 소스 성애자로서 진짜 호주나 뉴질랜드는 정말 먹을 거 천지입니다. 보시면. 근데 이제 있는 거 먹으면 아무래도 살이 찌겠지. 그래, 이런 거 뭐 하루에 한 종류만 먹어도 뭐 거의 늘 새로운 거 먹을 수 있겠다. 한 한 달 동안. 근데 맛이 다 비슷합니다. 맛이 다들 좀 비슷해서 뭐 그냥 뭐 쇠고기 국 맛 뭐 이런 약간 불고기 맛 뭐 이런 인스턴트 수프도 가득하고. 지금 800원 정도니까 2불 4불 하면은 한 끼 해봤자 한 3,000원? 싼 거는 뭐 1,200원. 일본 놈들이 워낙 많이 사니까 아시아 일본 놈들 소스도 많이 팔아요. 그리고 이건 대부분 그 이태리 cuisine 파스타 소스. 이태리보다도 더 소스가 많았던 것 같아요. 기억상. 아시아 cuisine도 있고, 밑에 보면 일본 간장 같은 거 뭐 이렇게 있고. 로그원 어디야노? 아, 이건가? 그래, 이제 반지의 제왕 때문에 반지의 제왕 뉴질랜드에서 찍었잖아요. 그래서 뉴질랜드가 결정적으로 영화 제작의 허브가 되고, 실제 우리나라에서 영어 잘하고 그 CG 작업 할 수 있으면 뉴질랜드 가서 굉장히 돈 많이 받고 일할 수 있습니다. 뉴질랜드 가서 살고 싶다면 CG, 컴퓨터 CG를 좀 한국에서 배워가서 살면 되지 뭐. 리딩 시네마. 근데 내가 이거 거울에 나왔네. 도서관인데 참 그것은 정말 아름답죠. 예. 근데 아무도 없어. 쇼핑몰인데 무슨 영화 세트장처럼 아무도 없어. 왜냐면 인구가 별로 없잖아요, 여기는. 네이피어가. 근데 네이피어를 대표하는 건 자전거. 부자 동네인지 뭐 그건 모르겠지만 와이파이가 공짜입니다요. 우리나라도 이제 이게 많이 생겼죠? 핫스팟 요 밑에서만 공짜지.
시청 광고다. 네이피어 now. 그래서 이래 아름다운 네이피어에서 살려면 돈이 얼마 필요하냐면 방 3개, 샤워장 2개, garage 차고 2개 이런데 일십, 백, 천만, 10만, 50만, 500, 5천, 4억 좀 하네요. 이런 집이 4억밖에 안 한다. 정말 진짜 4억 있으면 이런 데 가서 살고 싶다. 하지만 직업이 없거나 전문가가 아니면 뉴질랜드로 이민 가기 힘듭니다. 이렇게 방 3개인데 이렇게 허름한 약간 이런 집, 완전 낡아 빠진 집 이런 거는 겨우 한 1억 정도밖에 안 합니다. 그래, 로토루아는 유황냄새, 타우포는 화산 근처, 네이피어는 지진 일어나지. 다 좋은데 지진이 싫어. 뉴질랜드는 그 뉴질랜드 해구 옆에 있기 때문에 일본처럼 지진 화산이 잦습니다. 안타깝다. 뉴질랜드. 소고기는 한 8,000원? 물론 좋은 거는 막 500g에 막 2만원씩 하는 것도 있지만. 아, 드디어 왔다. 우연찮게 이제 제야의 불꽃, 이 제자가 한자가 맞나 몰라. 제야? 아무튼 제야 불꽃쇼를 보러 왔어요. 행운도 실력이니까 뭐. 근데 이 해에 행운이 가득했던 것 같은데, 이 해에 운이 좋았던 것 같은데, 뉴질랜드 갔다 와서 좀 일이 잘 풀렸던 기억이 나네. 아, 이 아까 말했던 레이디 킬러. 3인조 여성 그룹인데 왜 이름이 레이디 킬러냐고 참네. 건앤로즈 카페 하는데 진짜 연주 너무 잘해가지고 막 You could mine인가 했던 것 같은데. 근데 네이피어 사람 여기 다 왔어요. You could mine. 폭죽도 하고, 폭죽 벙벙 터지고 막, 진짜 연말 기분 나죠. 1월 1일을 네이피에서 맞는다는 거는 참, 참 로맨틱한 일이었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지금 이게 글 올리는 게 치앙마이에서도 내가 12월 31일을 치앙마이에서 보냈잖아요. 그러니까 치앙마이와는 또 다른 좀 그런 12월 31일이었네요. 조금 이게 막 머리 위로 떨어져서 좀 쪼리긴 했다. 이거 쏘는 애들이 기술이 없는지.
옛날에 내가 모 직장 다닐 때 한 1,000만 원 정도 폭죽을 터뜨렸는데, 와, 이게 폭탄이랑 똑같이 생겼어. 그 폭탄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그 그 폭탄 앞에 쇠구슬이 들어가면 글자 그대로 로켓이나, 아, 미사일이나 살상용 무기고 화약만 들어있으면 폭죽이에요. 예, 그때 막 수동으로 막 불 붙였거든. 자, 그때 아무도 안 죽은 게 다행이다. 그래갖고 폭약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바다에 이렇게 버리고 왔던 기억 나는데. 빵빵 터지고 할아버지들이 막 스코틀랜드 민요 연주하시고 삐리비비비비 이러면서 막 흉내 이거 이거를 그 아트데코 아르데코랍니다. 아르데코. 지진 일어난 김에 야 씨, 멋지게 짓자 이래 된 거지. 그래서 건물 다 이뻐요. 사람 아예 안 살아. 그래서 좀 황량하다. 아르데코. 사람이 이렇게 없냐 저기 도시에. 약간 좀 무섭기도 하고. 아까 그 이모들 어찌나 노래 잘하는지, 와 진짜 뚱뚱하게 생겨가지고 레이디 킬러인데 팀 이름이 진짜 노래 잘하더라. 사람들 진짜 네이피어 사람이 다 왔어요. 네이피어 사람들 다 와가지고 막 신나 죽어. 반은 물론 관광객이겠지. 폭죽, 하, 폭죽 멋지다 야. 우와, 이거 뭐 <laughs> 애기를 아빠 목에 타가지고. 아, 이 사진 잘 찍었네. 이거 어떻게 잘 찍었을까? 항상 폭죽은 진리지. 아, 이쁘다. 멋지다, 멋져. 이거 어찌 이렇게 잘 찍었을까? 와이고야, 이 모습이 폭격당하는 것 같노, 그림이. 잘 찍었네. 내가 찍어도 잘 찍었네. 그러니까 DSLR의 위력이다. 핸드폰으로 이게 안 찍히거든. DSLR로 찍으면 이렇게 이쁘게 찍을 수 있습니다. 이 사진 좋네. 이것도 이쁘다. 사람과 폭죽. 이게 조금 사람이 가운데 있고 이랬으면 더 이뻤을 건데 사진이 구도가 아따 멋지대. 잘 찍었대. 그 DSLR이 이래서 DSLR이 무거워도 가지고. 아직 내가 안 탔다. 형이 아직 안 탔다. 안 탔는데 출발.
옛날에 전국에 얼마나 깡패들이 많았냐면 서울에 벌써 27파, 7개, 까불이파, 레오니파, 만식이, 용산 백시디파, 용산에서 불법 CD를 팔았다. 칠성파는 워낙 유명한 거니까 뭐. 온천장파, 병철이파, 이런 것도 뭐야? 300번지파, 월배, 월배가 뭐야? 칠곡파, 선장파, 각석파, 꼴망파. 아, 울산에 목공파 좀 유명한데, 목공파, 씨, 이거. 원주민파, 이거 청하위생파, 구리 원주민파, 국제마피아, 희망상조회파, 강원도 보자. 아파치파. 이 좀 웃기는데, 아파치파. 충북 14인조파, 사람은 15조다. 성만 있는 사람이 호청 뭐 이런 게 유명했는가 봐요. 거지파, 오거지파, 신태양회, 미도파, 월드컵파, 전북 역시 전북 감귤 포장파, 감귤 포장파가 뭐고 깡패인데, 아이고, 십개파, 뭐고, 기독교인 깡패가, 소아파, 경남의 신오동동파, 돌쇠파, 아이고야, 돌쇠파라니. 제주도는 딸기맛 미역파, 이게 뭐야? 딸기맛 미역이라니까. 미역인데 딸기맛이가. 딸기맛 미역파. 왔다, 14명이나 되네.